킹 오브 마스크 가수의 두 번째 준결승전이 이제 시작됩니다. 이 결승전이 바로 한국의 모든 팬들, 특히 마스크를 쓴 채로 경쟁하는 그들의 뜨거운 열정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그 역동적인 전개는 마치 드라마 한 편을 보는 듯한 충격적인 순간들이 연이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준결승전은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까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대격변이 일어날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준결승전에서 팔백육십 점이라는 경이로운 점수를 쥐고 있는 경쟁자들이 있습니다. 이 점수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팬들의 열정, 그들의 서포트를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하나의 큰 의문이 제기됩니다. 유튜브 조회수가 과연 결정적인 요소일까요? 누가 봐도 초고수인 강문경, 진혜성, 박서진, 이들의 조회수가 대박을 터뜨렸지만 정말 그들의 팬덤이 전부일까요? 일부 전문가들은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중복 조회수를 걸러내기 때문에 단순히 팬덤의 힘만으로 점수가 결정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이 대격돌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물론 이 대결에서 강력한 팬덤을 자랑하는 노지훈도 있지만 그가 과연 준결승에 진출할 만큼의 진정성을 보여줬을까요? 팬덤의 열기는 뜨겁지만 그 이면에는 각기 다른 평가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박서진이 마주한 논란은 그 누구도 외면할 수 없는 강력한 화두입니다. 그가 가진 엄청난 팬층을 이길 수 있을까? 이런 훈련을 통해 나아간다 라고 선언하며 자랑스레 공개된 훈련 영상은 과연 그가 진정으로 경쟁력을 가진 인물임을 입증해줄 수 있을까요? 그와 함께 진해성도 엄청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팬들이 열광하며 그의 유튜브 조회수를 폭발적으로 늘리기 시작했지만 그는 그 모든 것을 불안정한 다리 위에 서 있는 기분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불완전한 존재라고 고백하면서도 계속해서 무대에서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그가 준결승에서 어떤 신의 한 수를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빅 이벤트, 강문경과 신승태의 대결. 강문경은 여성 가수의 곡을 소화하며 무대를 완벽히 변형시켰고 그 무대는 여덟 시간 만에 유튜브에서 수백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강문경이 그 압도적인 조회수를 과연 실제 무대에서도 실력으로 이어갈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이번 준결승전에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한 명의 승자가 이백오십 점 차이로 우승을 차지했다는 점입니다. 그것도 단 백사십 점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전개. 팬들의 표가 어디로 향할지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해졌습니다. 또한 예상보다 낮은 점수를 받은 일부 참가자들은 누가 이기든 마지막에 팬들의 투표로 승패가 결정된다 고 주장하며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건 불공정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으며 팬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감을 놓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전이 다가옵니다. 과연 누가 최종 우승자가 될까요? 유튜브 조회수, 팬덤의 힘, 그리고 결국 국민 투표가 결정하는 운명. 이 모든 것이 결승전에서 판가름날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무대에서 마지막까지 어떤 전략으로 승부를 가를지가 아닐까요? 결국 이 모든 논란과 의혹을 풀 수 있는 유일한 열쇠는 바로 그들의 실력과 노력, 그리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확실히 알 수 없는 건 바로 이 공정성에 관한 논란입니다. 과연 진정으로 가장 뛰어난 자가 우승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간의 논란처럼 기적의 대반전이 일어날 것인가? 결승전은 이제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팬들의 응원과 함께한 치열한 경쟁의 끝은 어떻게 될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결정되는 마지막 순간, 과연 누구의 이름이 킹 오브 마스크 가수 이 왕관을 차지할까요? 이 결승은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닙니다. 그동안 숨겨왔던 갈등, 의혹, 그리고 경쟁자들 간의 대립이 총집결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각각의 참가자는 이미 수많은 논란과 논의의 중심에 섰습니다. 박서진, 진혜성, 강문경, 신승태, 심지어 신유까지 그들의 유튜브 조회수, 팬들의 투표, 심사위원들의 평가, 이 모든 것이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얽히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신유와 환의 점수 차이가 그 어떤 변수를 만들어낼지 그 결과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제작진이 신유의 우승을 조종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이 모든 논란을 불러일으킨 것은 그들 각자가 가진 독보적인 실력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각자의 분야에서 끊임없이 노력해온 그들은 결승 무대에서 진정한 기량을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진혜성은 그가 말한 불완전한 존재라는 표현처럼 더욱더 완벽한 무대를 위해 노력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을 깨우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은 한순간도 멈추지 않으며 팬들에게도 그 에너지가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이번 무대에서 여성 가수의 곡을 선택해 전혀 예상치 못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는 그 곡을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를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팬들은 그의 가능성에 대해 다시 한번 눈을 뜨고 결승에서 어떤 대단한 결과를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훈련과 성실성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집념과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 그가 얼마나 뛰어난 가수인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절대적인 경쟁력으로 결승에 오르게 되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팬덤의 영향력만으로 승부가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박서진의 무대가 그만큼 뛰어났기에 이 모든 의혹을 불식시키고자 하는 욕망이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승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는 바로 투표입니다. 국민의 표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며 각 참가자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팬덤을 형성하여 자신들의 지지를 강하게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팬들의 투표가 과연 공정하게 반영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특히 지난 두 차례의 투표에서 불거진 불공정 논란은 이번 결승전에서 더욱 극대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모든 논란은 결국 누가 가장 공정하게 실력을 발휘했는지로 귀결됩니다. 그동안의 점수 차이, 유튜브 조회수, 팬들의 투표 결과 모두 하나의 퍼즐 조각일 뿐입니다. 결승에서 보여줄 마지막 순간의 승부가 진정한 결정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무대에서 각 참가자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들의 실력과 팬들의 응원은 단순히 숫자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만들어낼 감동과 드라마는 숫자로는 측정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감동이 이 대회의 진정한 승자가 누구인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경쟁 속에서 결국 우리는 누구를 왕으로 세울 것인가? 결승은 그 답을 모든 이들에게 던져줄 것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어요. 매번 영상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해 제작하며 여러분께서 좋아하실 만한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피드백이 저에게 큰 영감을 주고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도록 도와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흥미롭고 드라마틱한 영상들을 빠짐없이 만나보실 수 있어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빠르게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의견과 피드백을 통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제 채널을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기대에 부응하는 멋진 콘텐츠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